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의 마지막에 가까운 지금 우리로 주님의 구원을 목도하게 하소서. 많은 사람이 자기 맘에서 주님을 버리고 이 멸망할 세상이 영원할 줄 믿고 영원할 줄 믿고 그 세상에 돌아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멸망에서 아버지의 구원하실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저희의 죄악을 사하시어 이 예배가 드려진 예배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할 수 없는 탄식과 근심으로 눈물을 흘리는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옵고, 우리의 기쁨도 우리의 슬픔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준비하셨음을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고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생명의 말씀을 믿게 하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은 신약 이백십일 면 사도행전 십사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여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또 한 부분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애굽 땅 위에 흑암이 있게 하라. 곧 더듬을 만한 흑암이리라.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손을 내밀매 캄캄한 흑암이 삼 일 동안 애굽 온 땅에 있어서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아멘. 옛날 야곱의 후손 이백만이 넘었다 하는 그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놓지 않으려는 애굽 땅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것 같이 모든 첫 것의 죽음으로 끝나는 재앙이 있기 전 아홉 번째 재앙은 어둠이었습니다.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하나님께서 그 재앙의 땅에 있게 하신 것이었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확신하지 못하는 처지에서 이 재앙은 분명히 무서웠을 것이고 이 재앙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 상황이라면 분명 절망하는 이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첫 것의 죽음을 내리시기 전에 캄캄한 칠흑과 같은 어둠을 그 땅에 내리셨는데 성경께서는 삼 일 동안 그 일이 있었다 하시면서 이렇게 기술하십니다. 그동안은 사람들이 서로 볼 수 없으며 자기 처소에서 일어나는 자가 없으되 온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주하는 곳에는 빛이 있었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백성과 하나님께서 멸망하실 이들을 이처럼 빛과 어둠으로 구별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 그 빛이 있었던 이들에게 유월절 어린 양을 통해 마지막 재앙을 감당하게 하시고 신약성경의 이름과 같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의지하는 구원하실 백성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지도 않고 의지하지도 않는 심판받을 이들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그렇게 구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선하시다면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게 하실 것이 아니냐고 할 이도 있겠으나 하나님께서는 수천 년 동안 끊임없이 말씀하셨고 사람이 누구이건대 그 사람을 나게 하시고 또한 살게 하시는 하나님께 감히 자기의 죄와 심판을 가지고 항의할 수 있겠습니까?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구원하시는 계획이고 그 구원의 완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세상을 구분하셨습니다. 오늘 성령께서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쫓겨나 이고니온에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과 바나바를 보여주십니다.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복음을 전했는데 유대와 헬라인의 허다한 무리가 믿었습니다. 하지만 비시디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처럼 이 복음에 순종하지 않은 유대인들이 자기도 믿지도 않고 알지도 않을 뿐더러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를 미워하게 하였습니다. 성령께서는 하지만 그들로 오래 그곳에 있게 하셨고 예수님이 향한 기적과 사람의 지식으로 능히 이해할 수 없는 귀한 일들을 보이시고 은혜의 말씀을 전하게 하셨습니다. 비록 이방인들과 유대인들과 그 관리들에 의해서 모욕을 당하고 돌로 맞아 죽을 뻔하여서 루가오니아의 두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쫓겨나 복음을 전하게 하셨, 하셨지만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하여서 그 이고니온에서 분명한 하나님의 구원을 다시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의 사 절입니다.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아멘.
성령님은 재앙 속에서, 핍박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삶의 전부를 거는 이 둘을 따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하실 백성을 다시 심판받아 멸망한 이들로부터 이렇게 구분하신 것입니다. 마치 출애굽을 하나님의 구원을 기다리는 백성을 멸망하는 이들로부터 빛과 어둠으로 구분하신 것 같이 말입니다. 마치 죽음이 이 세상에 가득하기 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분하심 같이, 마치 오늘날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 않는 멸망할 세상으로부터 구원하실 자기 백성을 구분하심 같이 말입니다. 이 세상의 오늘이 하나님께서 이 멸망할 세상에서 구원하실 자기 백성을 구분하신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 재앙 속에 살고 있지만, 그래서 우리에게는 아직 바로 앞도 구분할 수 없는 칠흑과 같은 흑암이 가득한 삶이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자기 삶의 전부를 건 이 둘을 구별하심 같이, 그리고 이 둘을 따르는 모든 유대인과 이방인들을 구원하심 같이 우리를 오늘 거룩하게 하십니다. 구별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담대하십시오. 곧 주님의 구원이 우리 앞에 그날의 빛처럼 뚜렷해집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으며, 거룩하신 주님을 믿으며, 거룩하신 성령님을 믿습니다. 이제 그 거룩함을 받아 구원하실 백성, 구원받을 거룩 백성된 그들을 향한 약속을 믿습니다. 지금의 고난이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저희는 항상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잘 안다고 믿는다 하면서도 그 고난이 일어날 때, 핍박이 일어날 때, 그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원을 그 약속을 믿지 않아 오늘 고통스러워하며 탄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재앙에 있으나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거룩하게 하신 것을 믿어 기쁨이 기쁨과 성령이 충만케 하옵소서. 오늘 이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가까이 있으나 멀리 있으나 항상 이 사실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우리의 예배와 예물 그리고 주님께 우리 삶의 주장하심을 드리오니 받아주시옵소서. 우리의 눈물과 아픔을 탄식과 원망을 씻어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구별된 거룩한 구원받을 하나님의 백성, 이 안과 이 밖에 모든 자녀 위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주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